자, 점볼 시작하겠습니다.
자, 이호영 선수 처음부터 등장시켰고요. 프로 선출이죠. 5점이 0대 0이야. 이거 1대 0이야.
자, 이매치 흥미진진합니다.
강남구. 정우섭 막을 수 있을까요, 강남구를?
잘 막죠?
뚫렸어요.
와, and one!
저는 아직은 2레벨이에요.
자, 강남구, 김종화.
김종화! 야! 야키마고 하자마자!
야,
뭔 소리야!
되게 사이즈가 똑같네요, 곽시훈.
그치?
남은 시간 32초. 자, 잘 됐어요!
야, 강남구! 야, 이동윤과 강남구!
강남구! 야, 강남구가 잡자마자 던지네요.
야! 기가 막힙니다.
아, 이영희. 자, 무리하면 안 되죠.
네.
이영희는 한 4옵션, 5옵션, 5옵션입니다. 자, 이거 막 하면 안 돼, 이런 거 막 하면 안 돼요.
지켰어요, 강남구!
자, 자, 여기 빨 안 나죠? 자, 잘 맞고 있어요.
심영구 자세 보세요. 자세가.
잘 맞고 있어요. 자, 아, 좋아요, 강남구.
야, 강남구.
그래도 강남구 강남구네요.
예.
강남구 한 두세 개만 이렇게 넣어주면 숨통이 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.
이게 지금이 되게 중요한 대목이기 때문에, 강남구, 야.
그죠? 자, 지금 강남구 활기를 치기 시작했어요, 갑자기.
지금 제어가 안 돼요.
예. 선선한.
없어요.
자, 지금 트래블 위험했고, 갑니다!
네.
강남구!
못 막아요, 강남구를.
자, 강남구가 지금 제어 안 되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손 시간 다 쓰죠?
원샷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이동윤!
야,
들어왔어요!
멋있어요!
자, 이동윤!
5점이 0대 0이야. 이거 1대 0이야.
자, 이매치 흥미진진합니다.
강남구. 정우섭 막을 수 있을까요, 강남구를?
잘 막죠?
뚫렸어요.
와, and one! 자, 매치업을 왜 안 바꾸죠?
이러면은, 네. 저 심영보 선수가 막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예.
심은보가 무조건 막아야 되는 게 맞는 건데, 아, 전 좀 의아합니다. 예.
진짜 심영보 선수가 강남구 선수 짜증나게 했거든요, 진짜. 계속, 아까부터.
예. 강남구가 지금, 아, 들어갔고요. 네, 김대영!
김대영!
아, 돌아
강남구 리바운드.
너 오늘 들어갔니?
나왔고요.
이경재?
안 들어갔어요. 자, 이동현도 옵니다.
이거를, 야!
왔어요! <laughs> 자, 세 개째!
이동현!
<laughs> 사이다는 희망이 있는 거고요. 자, 이걸 못 막는다면, 자, 강남구, 아, 강남구가, 자, 희망의 동화, 자, 강남, 이게 안 던지겠죠.
강남구 3점! 아, 강남구! 잘 뺐어요, 강남구?
그렇죠.
예, 잘 잡았어요.
강남구가 이게 똑똑한 겁니다. 그렇죠.
야, 강남구 억제가 진짜 안 되네요.
강남구 똑똑한 겁니다.